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통입니다. 오늘 하실 거는 마인크래프트 주술회전 모드 GT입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제가 마허라 소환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후루베, 유라유라, 파라껌, 이게 신장, 마허라 나와라이! 1, 2, 잽, 펀치. 아, 아니 한 번 더 도전. 부활한 곳에 마허라가 있었고요. 야야야, 옥견이가 아주 그냥 잘하는구만. 옥견아, 마허라 물어라. 그렇지! 야, 뭐야. 야, 옥견아, 이거 뭐냐? 마허라의 몸통? 끝났다. 와, 이거면은 끝났죠 여러분들. 잠깐만, 그럼 이제 마허라 조복 된 건가 얘들아? 어, 뭐야. 아, 야, 잠깐만. 야, 마허라 조복 안 됐는데? 아, 그러니까 내가 죽음으로써 그 마허라는 내 마허라가 된 게 아닌 거지. 그래서 조복이 안 된 거야. 아, 이해했다. 그러면은 방금 그 제가 죽인 마허라는 제가 조복한 마허라는 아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그 방법을 써야겠네요. 일단은 마허라 몸통에다가 바퀴벌레 머리 씌워주면은 oh my god. <laughs> 비주얼 너무 심각하고. 여러분들 제가 마허라 조복시키는 필살의 방법이 있거든요. 아, 이거 진짜 안 쓸라 그랬는데 여러분들에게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에도 이 방법으로 마허라를 조복시켜가지고 이게 진짜 기가 막히고 기똥찬 아주 그냥 그런 방법이에요. 일단은 지금 여기 이 영혼 같은 걸로 불러낸 곳에는 마허라가 자동으로 조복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내가 부른 마허라는 조복이 안 되어 있는 상태잖아? 제가 부른 마허라를 조복을 시킨 다음에 영혼 마허라를 부르면은 마허라가 두 마리, 두 마리의 마허라를 부를 수 있는 그런 식신인 술사가 되는 거 아닙니까? 끝났죠? 끝나버렸어요. 자, 일단은 특급 주령 한번 잡고 옵시다. 특급 주령아 어딨니? 그리고 내가 볼 때는 마허라랑 싸우기에는 여기 있구만. 나와. 100 칸다이 첸셈 펀치 컷. 아유, 우리 백이 잘했어. 들어가고. 그리고 내가 볼 때는 지금 주력이 좀 부족해 얘들아. 이럴 때 스쿠나 손가락을 미리 먹자. 가자. 첫 번째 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 세 번째 손가락, 네 번째 손가락. 왜 주력이 안 올라가냐? 4개나 먹었는데 한 5개는 먹어야 주력이 올라갈라나? 이렇게 되면 메구미 스쿠나 완성해버렸고요. 자, 그 다음에 흑요석을 좀 캐줍니다 여러분들. 이게 마허라를 잡기 위해서는 어쩔 수가 없어. 흑요석 캐가지고 마허라 딱 이제 때려버리는 거지. 내 몸을 흑요석으로 감싸야 돼요. 마허라가 깨지 못하는 그런 블럭이 유일하게 흑요석입니다 여러분들. 한 8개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해를 저장을 해둘까? 파를 해둘까? 푸가를 해둘까? 복마주자를 해둘까? 아, 근데 내 생각에는 해가 좀 괜찮아가지고 해를 좀 저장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해 저장해두고 해 발사! 오케이, 완벽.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다가 제 몸을 감싸줍니다. 들어가서 감싸고 여기다가 마허라 소환하면 마허라 형 어디감? 분명 소환했는디? 아, 여기 있었구나. 저 어떻게 때리지 얘들아? 여기를 뚫어서 때리면 되겠네. 뭐야, 아니 마허라 형 일로 와봐. 해 그냥 다다다다다. 왜 안 맞냐? 마허라 형 일로 와보라. 헤헤, 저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요? 어?
뭐야? 왜 조복이 되어있냐? 뭐지? 야, 여러분 마허라가 조복되어 있는데요? 또 안 돼있네? 뭐야? 아니 이번에 또 왜 안 돼있어? 랜덤이야? 조복 되고 안 되고는? 잠깐만요 마허라 나 안, 거 안으로 좀 들어갑시다. 아, 나 진짜. 우와, 실수로 영역전개 써버렸다. 오히려 잘 됐어. 얘들아! 가서 때려. 야, 얘들아! 반전술식 레벨 2 얻었는데? 드디어 얻었다. 야, 나 그리고 체력 80 됐어. 게다가 자동 반전술식 모드 켜놔가지고 반전술식을 자동으로 씁니다. 그러면서 마허라! 컷! <laughs> 야, 제가 여러분들 자동 반전술식을 켜놨단 말이에요. 제가 피가 달면은 반전술식이 자동으로 사용을 되게 켜놨는데 마허라한테 맞으면서 반전술식 레벨 2를 얻으면서 그냥 바로 마허라 조복 성공하면서 여기 보시면은 마허라 조복 성공. 야, 의외로 스쿠나의 능력을 안 썼는데 얘들아? 그리고 내가 방금 영역전개를 잘못 키긴 했는데 나쁘지 않았어. 그리고 반전술식 레벨 2 얻자마자 체력이 80으로 올라갔습니다. 와, 이거는 끝났죠. 드디어 마허라를 조복해버린다. 그렇다면 이제 더블 마허라 가능. <laughs> 그럼 여러분들 이제 슬슬 다른 식신들도 한번 조복시켜볼까요? 아, 이제 뭐 조복할 때가 됐어. 그리고 이왕 메구미로 스쿠나 손가락 4개 먹은 거 손가락 좀 많이 좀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정도라면은 잘하면 제 생각에는 헤이안 스쿠나한테 도전해봐도 되지 않을까. 일단은 마허라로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마허라가 헤이안 스쿠나랑 먼저 싸우게 만드는 거야. 그 다음에 마허라랑 싸우는 동안 데미지를 충분히 넣고 제가 출격하는 거죠. 뭔가 할만할지도? 그지 얘들아? 앵무새 처음 본다 나 마크하면서. 앵무새야. 실수로 때렸네. 일단은 자동 반전술식은 좀 꺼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쯤에서 제 스탯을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주력 파워 19에다가 주술 테크닉 레벨 29,505. 많이 올라갔구만요. 제가 볼 땐 스쿠나 손가락 더 많이 먹다 보면은 주술 파워는 더 올라갈 것 같아. 아, 여기다 고조 무한까지 껴줘야 되는데 뭔 말인지 알죠 여러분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전에 갑옷을 네더라이트 갑옷을 입었는데 네더라이트 갑옷 말고 마히토 갑옷을 끼면은 그렇게 좋대요. 그래가지고 마히토 편살지경체 변신한 다음에 마히토 갑옷도 다음번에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디 특급 주령 집 없나? 오, 대나무숲. 왜 때리냐? 나 아직 스쿠나 아니요. 때리지 마셔. 아하, 이걸 때리시네 이거. 아니 스쿠나 손가락 몇 개 주워 먹었다고 바로 때리는 거 보소. 고조가 바꾸려던 주술세계의 현재 모습입니다. 역시 고조 센세, 당신이 옳았군요. <laughs> 얘들아 여기 지형이 좀 안 좋다. 마이토인가? 아, 여러분들 마이토 잡아도 제가 알기로는 그거 줬던 것 같은데 스쿠나 손가락. 마이토야, 너 나 감당할 수 있겠어? 참격.
야, 마이토 반전술식으로 피 다 회복하는데? 아니 마이토야, 그건 좀. 이게 여러분들 주술회전 GT 모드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주령들이 전부 다 반전술식을 쓴대요. 그래가지고 좀 조심하긴 해야 됩니다. 아니 반전술식 좀 그만 써봐 마이토야. 일로와봐 일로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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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접근하기가 힘드네 얘들아. 아 자꾸 날려보내요. 아니 마이토 형, 아니 아유 귀찮게, 아유 정말. 어야 변신했다. 아 이러면 때리기 힘든데. 하지만 물속에서 때린다면 얘기가 달라지겠지? 꽉꿍. 와 마이토 왜 이렇게 잘 막냐? 마무리 평타. 그렇지. 스쿠나 손가락 어딨음? 먹었나? 마이토 잡으면 스쿠나 손가락 나왔던 것 같은데 없네요. 랜덤인가? 에헤이 이거 주력 다 써버렸네요 여러분들. 아 이거 지형이 안 좋아 얘들아. 여기 지형이. 다른 데로 이동하자. 보자 보자. 어디가 좋을란가? 여기가 좋겠구만요. 여기가 아주 그냥 안성맞춤이네. 병원인가? 아 얘들아 병원 무조건 가야돼. 병원에 상당히 좋은 아이템들이 많기 때문에 바로 플러스 울트라 흑섬 한번 터트려주고. 그렇지, 불사의 토템 바로 챙겨줍니다. 병원에 여러분들 불사의 토템이 있어요. 이거 무조건 챙겨야 돼요 여러분들. 불사의 토템 한 10개 정도 모으면은 이길 수 있지 않을까? 뭐하냐? 아니 이타도리야, 너 대신 내가 스쿠나 손가락 먹어줬으면은 넌 날 때리면 안 되지. 얘들아 주력이 없는데 한번 죽을까요? 님아 저 때려봐요. 주력 회복 좀 하게요. 아니 절 때리라니까요. 와 감사합니다. 드디어 죽었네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레벨2 반전술식을 얻으면서 여기 5번 기술을 얻었는데 요게 이제 어떤 시청자분이 알려줬거든요. 플레이어 양의 에너지 출력과 배고픔 회복 스킬 쿨 타임을 제거할 수 있게 해준다라는 뭐 그런 기술이라는데 얘들아. 그러니까 5번 이제 저 버프로 킬 수 있어 여러분들. 얘들아 나도 내 식신들 길들이기 한번 시작해보자. 일단은 백이랑 흑은 길들였고 제 누에 한번 길들여볼게요. 누에야 일로와봐. 평타 평타. 뭐야 너는? 얘는 어디서 나오네요? 아니 누가 내 누에죠 여러분들? 아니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니 넌 뭐야? 아니 내 누에야 일로와봐. 평타 마무리. 그렇지. 야 이거 내 누에 아닌가 본데? 내 누에 어디 간 거요? <laughs> 아니 왜 주변에 식신들이 깔려있는 거야? 아니 식신들아 나 좀 때리지 마봐. 나도 내 식신 길들여야 된단 말이야. 그렇지! 누에 컷. 자 다음 오로치 나오셔. 오케이 오로치 길들였고. 자 그 다음에 가마 나오셔. 아유 우리 개구리 친구. 아 얘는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와우. <laughs> 얘들아 개구리 잠깐만, 너 물에서도 수영할 수 있니? 아 개구리인데 왜 이렇게 물에서 느리지? 게다가 낙댐도 받아요 여러분들. 낙댐은 왜 받는 거임? 오케이 개구리 들어가고. 개구리야 들어가 들어가. 아이 그거 싸우지 말고 들어가 개구리야. 자 그 다음에 만상. 아 코끼리 이 자식 아주 그냥 해 풀 차징.
카나잇? 뭐야? 야, 이 코끼리는 또 왜 길들여져 있냐 얘들아? 아니 이게 분명히 미션을 안 깼는데 가끔 길들여져 있는 애들이 있어요. 원래 길들여져 있었던 애는 아닐 거 아니요. 다시 소환. 길들여져 있네. 그러면 탈토. 오케이, 길들이고. 들어가 들어가 토끼들아 들어가 이제. 아이 들어가라니까. 자, 그 다음에 우리 원록이. 아, 얘가 또 상당히 좋거든요 여러분들. 뭐냐, 얘는 또 왜 안 때려지냐? 얘도 길들여져 있는 상태인가? 이거 봐 얘들아, 만상 내가 안 길들였어. 퀘스트 보면은 안 깨져 있죠? 만상아, 너 언제부터 내 말 듣기로 한 거니? 이거 봐요, 만상이 착해요. 근데 내가 안 길들였어. <laughs> 그럼 일단은 관우 길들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관우는 길들여야 돼. 이 친구는 말을 안 들어가. 아, 알았다. 알았어. 제가 지금 어드밴스라는 기술을 키고 있거든요. 어드밴스를 꺼야 돼. 뭔가 이상하다 했어. 이게 만상이랑 이런 친구들이 내가 길들일 수 있는 친구들이 뭐야? 아니 만상아, 아니 관우야, 너희들 내가 길들인 적 없잖아. 왜 누구 맘대로 내 말을 따르는 거지? 근데 이 관우 왜 이렇게 큰 거 같냐 얘들아? 아, 누구야? 누에야? 누에야, 너 관우 이길 수 있음? 관우가 질 것 같기도 하고. 설마 지는 거 아니지 관우야? 에이, 말도 안 돼. 진짜 진다고? 관우야! 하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가방으로 들어와. 그 다음에 식신호장. 얘는 길들여야 될걸요? 얘도 길들여져 있네? 아니 이 누에 왜 이렇게 센 거야? 아니 우리 호장이도 이길 것 같은데요? 누에가? 아니 이게 약간 치사하게 하늘 날아가지고 때려가지고 그래. 호랑이나 얘네들은 하늘을 날 수가 없잖아. 호랑아! 그렇지! 호랑이 제대로 긁었고. 그렇지! 제대로 깨. 오! 호랑이 점프하네? 야, 누에 튄다! 누에 튄다! 누에 튄다! 돌아왔다. 야, 누에 티플 보소잉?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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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랑이 뭐야 이거! 자, 어쨌든 여러분들 제가 길들이지 않았던 애들이 길들여져 있어요. 이유는 모르겠어. 제가 볼 때는 제가 스쿠나가 돼가지고 길들여진 건가? 라는 뭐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한번 해봅니다. 마이토! 그렇다면 여기다가 마오라 한번 불러내자 얘들아. 마오라야! 저 마이토 처리해! 마오라 형! 마이토 어디감? 여기 있고. 야, 마오라 혼자서도 그냥 잡아버리는데요? 마오라 형 마이토 어디감? 어? 마오라가 적응하고 있는 게 내 몸속으로 들어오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마오라의 법진이 느껴져요 여러분들. 마오라 형 잘 따라와. 뭔가 무서울 게 없는데 얘들아? 아, 마오라 형! 얘가 나 때려요! 마오라 형 코끼리 혼내줘요! 야, 너 내 친구가 누군지 아냐? <laughs> Oh my god. 아니 마오라가 내 등을 이렇게 졸졸 따라오다니. 뭔가 유타가 부럽지 않은 느낌? 어어어, 다곤 한번 잡아주죠 여러분들. 마오라 형! 마오라 형! 마오라 형 여기 다곤 있다요! 어이, 가셨네.